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십오 년도 이백일 일째입니다. 장마는 소강 상태인데요. 네, 아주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. 날씨가. 네, 바람은 선선하게 불고 있고요. 네, 해가 석양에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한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정도 되어가는 것 같아요. 네, 저녁 산책을 나왔는데요. 이번 장마 피해의 그 피해 모습이 그대로 간직이 되어 있네요. 이 왼쪽에가 이제 하천인데, 하천변이 떠내려온 수많은 나뭇가지 그런 쓰레기 등으로 다 지금 걸려 있습니다. 이십오 년도 이백일 일째 되는 날 장마 소강 상태, 저녁 되니까 또 구름이 살짝 몰려오고 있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